예랑
가랑입니다. 한 번만 더 병철아, 딱 한 번만 더. 고마워. 고마워 병철아. 아이고 아이고 병철아, 누나 우유맛. 병철이의 털을 닮은 우유맛. 병철아 이거야. 병철아 이거 찍으세요. 병철아 가지마. 병철아, 병철아, 병철이의 색을 똑 닮은 하얀색을. 병철아. <gasps> 병철아 고마워. 다크초코 떴어. 어제 새벽 아니지, 오늘 새벽이네. 오늘 새벽에 병철이는요 저에게 다크초코 쿠키를 뽑아줬답니다.
네.
그러니 아가씨에게도 당연히 우유 맛을.
여기 계세요? 여기 하얀 우유맛 털을 가진 우리 아기 병철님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멀리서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뭐 요 정도 급의 아기면
네, 우유맛 나오겠죠?
네, 이미 뽑아주려고 손도 준비가 돼 있네요.
우리 병철 왕자님이 왼손으로 할까요? 오른손으로 해야 하나요?
아가씨의 마음에 원하는 걸로.
오늘 우유를 뽑아주세요. 주세요.
또 왕자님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게.
왕자님, 자자자자. 어머. 길을 빨아가시는 거 아닌가요, 지금?
아니요, 관장님의 기분을 풀어드리기 위해 딥 키스를 했고요.
네.
옛말의 동화에서도 키스로다가 깨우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
한 마리인데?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지금?
아니, 잠시만요. 어머, 병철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언니 손님 데리고 왔는데, 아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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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머,
환불해주세요! 환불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저기요, 병철씨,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죠?
아니, 어머, 어머, 병철아, 누나 손님 데리고 왔는데 이러면 어떡해? 결국 뭐가 떴죠?
쓸만한 건 이것 조각 하나씩뿐. 병철씨! 정말 너무해요!
병철아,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졌어?
이 병철씨.
공주님,
공주님의 앞발로 10회 뽑기 한 번만 뽑아주세요.
공주님 한 번만 뽑아주세요.
우리 공주님이면 할 수 있다.
공주님 한 번만 뽑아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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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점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근데 이게 나왔네요.
이게 어떻어도 70개가 필요해요. 벌써 삼성이란 말이에요.
점프!
점프!
어머, 어머, 어머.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점프야, 오늘은 기분이 아니었어?
환불해주세요.
환불은 없어요. 환불하시려면 위약금 3배 내셔야 되니까 저한테 크리스탈 9,000개 입금하셔야 돼요.
나 지금 친구 4명 친구인 척하고 제가 돌리고 겨우 한.
<laughs> 모르는 일이네요. 그치, 점프야.